잘 나가는 초등영재 타이틀로 아이 인생 끝낼 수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여덟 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퀀텀 육아하는 밤부마마입니다. 저는 뇌과학과 공부법을 공부하는 애엄마예요. 공부법을 공부해서 서울대라도 가려고 하냐고요? 그거는 아니고요. 그럼 공부법 공부해서 아이들 서울대에 보내려고 하냐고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아이들 서울대 보내는데 아주 큰 관심은 없어요. 저는 훌륭한 아이로 키우고 싶은 것보다는 위대한 아이로 키우고 싶습니다. 요즘에 손흥민 선수 보셨나요? 뭔가 좀 클래스가 다르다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 우리 아이를 손흥민 선수처럼 키우고 싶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냥 겉보기에 훌륭하게 보이는 그런 사람 말고 정말 위대한 일을 하는 위대한 사람으로 키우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세요. 그러려면 퀀텀 육아 하셔야 합니다. 요즘 인터넷으로 퀀텀 육아 검색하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 제 블로그에 그렇게 들어오시는데 퀀텀 육아가 뭐냐고요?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이거 제가 만든 말이거든요. <laughs> 원래 있던 말은 아니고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처음에 이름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고민들을 해봤어요. 그래서 나의 육아 방식이나 철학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당신의 퀀텀리프라는 책을 읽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이 퀀텀리프라는 단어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단어를 내가 꼭 쓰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퀀텀리프라는 건 대나무의 성장을 의미하는 말인데요. 대나무는 이 마디마디마다 생장점이 있어서 하루에 일 미터씩 자란다고 합니다. 하루에 일 미터요. 엄청나죠? 근데 이건 대나무를 심고 오 년이 지난 이후부터의 성장이에요. 그 전에 사 년 동안은 사 년 동안 곧 삼십 센티미터만 자란다고 해요. 대나무를 키우는 농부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답답할까. 사 년 동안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면 얼마나 답답할까. 그런데 이때 싹이 더디 자란다고 해서 싹을 뽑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싹이 죽겠죠. 이걸 조장발묘라고 하는데요. 성과를 빨리 보려고 하다가 싹을 죽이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정확히 이 반대가 저는 퀀텀 리프라고 생각을 해요. 퀀텀 육아. 대나무가 사 년 동안 고작 삼십 센티미터 자라면서 깊게 깊게 뿌리를 내릴 때까지 기다려주고 참아주는 게 퀀텀 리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퀀텀 육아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깊게 뿌리를 내리는 대나무도 대단하지만 그동안 뿌리 내릴 동안 싹을 뽑지 않고 기다려주는 마음, 손흥민 선수를 키운 방식이 바로 이 퀀텀 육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밤부마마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하신 축구 교육 방식을 대나무 축구라고 불러요. 이쯤 되면 제가 이 이름을 그냥 막 만든 것 같진 않죠. 맞아요. 손흥민 선수 아버지를 보고 제가 밤부마마의 퀀텀 육아라는 이 이름을 만들었어요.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뭔지 아세요? 기본기, 바로 기본기를 키우는 일입니다. 손흥민 선수 아버지는 본인이 축구 선수의 길을 걸었던 분이시거든요. 축구 엘리트 교육에 대한 정보, 어디를 보내면 어떻게 키워준다 이런 것도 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죠. 손흥민 선수와 함께 공을 다루는 기본기 훈련에 집중을 했습니다. 공을 다루는 걸 즐겁게 만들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운동하면 같이 운동하고 뛰면 같이 뛰면서 했죠. 물론 무섭게 훈육을 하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또 top class 선수인데 너 top class가 아니야 라고 교만함을 항상 경계하기도 했고요. 퀀텀 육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손흥민 선수 아버지처럼. 어느 학원, 어느 반에 들어가는 그런 목표 달성을 해야 해서 목표를 계속해서 달성해 나가는 그런 육아가 아니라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혹은 육십 년 후에 위대한 사람이 되기 위한 기본기를 쌓을 때까지 아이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를 찾게 하고 즐거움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퀀텀 육아의 핵심입니다. 공부나 독서 쪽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다면 아이에게 공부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부모가 공부하고 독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자체가 퀀텀 육아가 됩니다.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요. 우리나라는 교육열이 참 높아요. 주변에 조언들이 너무 많죠. 또 인터넷으로 이렇게 육아를 배우는 요즘 엄마들한테는 더욱더 시끄러운 세상이 됩니다. 저희 둘째가 지금 여섯 살인데요. 여섯 살 친구 엄마들 만나면 요즘 고민들이 정말 많아요. 한글은 떼야 되지 않겠냐, 영어, 영어 학원 보내야 되지 않겠냐, 수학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되는지 이런 데 고민이 많은데, 이런 질문은 주변 엄마들한테 하지 말고 학습지 선생님에게 하지 말고 학원 선생님에게도 하지 말고 아이에게 직접 해야 하는 질문이에요. 학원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어머 너무 늦었어요 어머니, 이렇게 애를 방치하시면 어떡해요, 다른 아이들은 벌써 저 단계까지 나갔는데 하는 똑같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불안감을 조장하는 거죠. 엄마는 불안하죠. 당연히 이런 소리 들으면 내가 잘못했나 싶죠. 근데 이 아이 고작 여섯 살, 일곱 살이에요. 늦긴 뭘 늦어요. 한글 떼는 거요. 그거 애들이 맘만 먹으면 삼 일이면 뗍니다. 한글은 원래 쉽잖아요. 근데 애들이 마음을 안 먹을 뿐이에요. 이유가 있어요. 마음을 안 먹는 이유가. 고등학교까지 공부하는 거요. 그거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 일, 이 년이면 다 따라잡을 수 있는 정도 난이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정석을 떼든지 고등학교 때 정석을 보든지 그게 그겁니다. 선행학습한다고 해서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정석 선행 해본 적 없는데 거의 다 정석을 선행을 했었더라고요. 중학교 때. 근데 제가 수학 더 잘했어요. <laughs> 걔들은 문제가 있었어요. 수학을 되게 싫어했었어요. 저는 수학 되게 좋아합니다. 물론, 어, 대학원 때 수학을 포기하긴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포기해도 됩니다. 대학원 가서 수학 포기해도 돼요. 하지만 고등학교 때 수준의 수학은 포기할 필요가 없는 수준이에요. 왜냐? 쉬우니까. 그걸 왜 포기합니까? 얼마 전에 이 완전학습 바이블이란 이 책 유명하죠. 인생 멘토 임 작가님이 쓰신 책을 이제 봤는데 이 책의 핵심은 완전 학습을 시키는 그 방법, 노하우 그 자체보다는 공부 정서를 해치지 않는 것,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제 한글이나 수학이나 이런 거 가르치는 팁 같은 거 말씀을 드리는데, 그때 제가 주로 하는 말이 절대로 공부하는데 질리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자주 드려요. 그게 바로 이 공부 정서를 해치지 않는다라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말이겠죠. 만약 뭔가 아이에게 가르치고 싶은데 아이가 거부하거나 그걸 싫어한다고 하면요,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엄마가 시켜서 하는 공부는 딱 초등학교 때까지만 가능해요. 사춘기가 오기 전까지. 근데 그 이후에는 혼자서 해야 하죠. 혼자 힘으로 아이가 해야 하죠, 공부를. 잘 나가는 초등영재 타이틀로 아이 인생 끝낼 수 없잖아요. 그리고 공부는 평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대학까지만 공부하고 그만 공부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런데 공부에 너무 질려버리면 수능 때까지만 공부하겠죠. 그럼 절대 위대해질 수 없습니다. 만약에 아직 어린아이를 키우고 계신다면 어떤 기본기를 채워주고 싶으세요? 저는 체력, 체력 가장 중요하고 또 사랑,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체력이 약해서 포기하지 않도록 체력 키워주고요. 자신이 무엇을, 어떤 일을 하든 실패하든 성공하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믿음을 갖는다면 아이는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천재로 태어나요. 제발 위대한 새싹을 뽑는 부모가 되지 마세요. 이상 퀀텀 육아하는 밤부마마였습니다.